안녕하세요. 릿지가든 정원사입니다. 나도 장미 키울 수 있다 이 편입니다. deadheading, 봄 개화 후 전지, 가지 유인, 시비, mulching을 다루기로 했죠. 이월 말에서 삼월 초에 보통 봄 전정을 하는데 전정 후 약 한 달이면 새순이 꽤 자랍니다. 저는 보통 삼월 초순이나 중순에 전정을 해요. 어린 잎이 꽃샘 주위에 놀라지 않게 하려고요. 전지하고 한 달 반 정도면 꽃봉오리가 달립니다. 제 집 기준으로는 오월 초에서 중순에 개화가 시작되어 약 한 달 정도 이어지고요. 식물은 꽃을 피우는데 에너지를 아주 많이 쓴다고 해요. 장미처럼 크고 화려하게 피는 꽃나무는 굉장한 에너지가 필요하겠죠. 늦게 달린 꽃봉오리는 힘이 딸려요. 그래서 먼저 핀 꽃이 어느 정도 개화하면 잘라줍니다. 에너지를 나눠주기 위해서예요. 이걸 deadheading이라고 합니다. 저는 꽃땡강이라고 해요. deadheading은 삼 매엽과 첫 오 매엽 사이를 잘라주라고 합니다. 새로 꽃눈이 올라오기 좋도록 하기 위함이에요. 하지만 반드시 그래야 한다는 법은 없습니다. 좀 더 아래를 잘라도 됩니다. 저는 장미나무 상태 봐가며 적당히 합니다. 유월 중순이면 봄 개화는 얼추 마무리되어요. 봄에 처음 꽃을 피울 때 폭발적으로 핍니다. 그리고 가지도 쑥쑥 자라고요. 겨우내 축적한 에너지를 팡 터뜨리기 때문인데요. 그렇게 자란 가지를 내버려 두면 관리도 힘들고 병충해가 생기기 쉬워요. 저는 장마 전에 다시 한번 전지를 합니다. 너무 어린 장미는 건너뛰기도 하지만 삼 년생 이상이면 하는 것이 좋더라고요. 그냥 놔두면 너무 커져서 화단이 밀림이 됩니다. 그럼 통풍이 잘 안 되어 균병이 생길 수 있고요. 적당히 둥글둥글하게 하면 되는데 관목을 기준으로 하면 원하는 높이의 이분의 일에서 삼분의 이 정도를 잘라줍니다. 마른 가지, 서로 겹치는 가지, 모양이 나쁘거나 허약한 가지를 먼저 자른 뒤 전체 수형을 보면서 다듬으면 됩니다. 가지 유인은 덩굴 장미에만 해당합니다. 장미는 확실한 관목형, 덩굴 성질이 강할 수도 있고 관목 성질이 강할 수도 있는 shrub, 그리고 진짜 덩굴로 형태를 구별할 수 있어요. 덩굴 성질이 강한 shrub이거나 덩굴 장미는 가지 유인을 해야 합니다. 장미 덩굴은 수평에 가깝게 유인할수록 꽃이 많이 핍니다. 수직으로 휘청이게 내버려 두면 가지 끝과 그 주변에만 꽃눈이 올라와요.
그래서 담장이나 울타리에 부채 모양으로 유인하는 겁니다. 장미 가지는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주기로 교체해 주라고 합니다. 삼 년 이상 묵은 가지는 톱으로 자르고 새로 올라온 가지 중에서 위치와 모양이 좋고 건강한 것을 키워 대체합니다. 비료는 거름이나 퇴비, 화학비료 어느 것이든 적절히 쓰면 되지만 많이 주는 것보다는 박하게 주는 것이 낫지 싶어요. 저는 전정할 무렵 거름 한 삽씩 휙휙 얹어주고 가을 개화를 앞두고 한 번 더 주는데 나무 상태에 따라 더 주기도 하고 적게 주기도 합니다. 이런 사항은 한 해 두 해 키우면서 그 나무에 맞추는 것이 제일 좋아요. 같은 부모 아래 자식이어도 식성이나 발육 상태는 다를 수 있지 않습니까? mulching은 식물의 밑동 주변을 덮는 것을 말합니다. mulching하면 흙이 천천히 마르고 풀 성장을 막을 수 있어요. 이게 가장 큰 장점이죠. 정원이나 화단이 깔끔해서 눈이 편하기도 하고요. mulching 소재는 바크, 우드칩, 마사토, 화산석 등 다양한데요. 저는 잔디를 깎고 하루 이틀 두면 금방 바짝 마르거든요. 그걸 애용합니다. 의외로 잘 날아가지 않고 흙의 물기도 아주 잘 잡아줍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